안녕하세요, 짱뚱어입니다. 자, 오늘은 5월 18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 오후에 제가 우리 텃밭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옥수수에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. 종이컵을 제가 종이컵을 이거 3분의 2 정도 잘라 가지고 한 이 정도, 한 스푼 정도 옥수수와 옥수수 사이에 이렇게 구멍을 살짝 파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짝 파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. 조금 있다가 이제 요거 영상 찍고 이거 다 덮어줄 거예요. 그리고 추비를 주면서 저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, 추비를 주면서 옥수수가 지금 두 개씩 심어져 있잖아요. 이렇게 두 개, 여기도 두 개, 여기도 두 개, 이게 두 개씩 심어져 있는데, 좀 이따가 추비를 주고 다 이제 걸으면 추비는 거의 주어놨어요. 제가 구간 구간 이렇게 주어놨는데, 이놈을 한 개씩만 남겨놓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, 약간 아깝지만 선택을 해서 한 개만 키울 겁니다. 한 개. 두 개를 키워도 되지만, 저는 구간과 구간 사이가 상당히 좁습니다. 상당히 좁고, 그리고 우리 텃밭 테두리에 이렇게 보시면 뺑돌레 뺑돌레 이렇게 심어 놨기 때문에, 저 보이시죠? 저 멀리까지 이 텃밭 테두리로 이렇게 뺑돌레 이렇게 심어 놨기 때문에 옥수수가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어요. 그래서 관리하기도 좀 그렇고, 이 공간도 좁고, 그리고 둘 중에 하나만 키워도 어차피 한 개에서 두 개가 이리 달리거든요. 한 개에서 두 개가 달리는데, 저는 한 개는 여기서 고사를 시킬 겁니다. 한 개는 고사를 시키고 한 개만, 한 개 위주로만 이렇게 키울 거예요. 그러면은 사실 두 개 키우는 것보다는 한 개 키워서 거기에 옥수수를 한 개에서 두 개, 두 개도 좀 무리더라고요. 나중에 한 개만 달고 나머지는 또 다 자를 거예요. 저는 심은 지 한 30일 정도 지났습니다. 30일. 30일 정도 됐는데 옥수수가 땅 힘을 받아 가지고 밑거름은 복합비료를 썼었는데, 복합비료가 이제 거의 지금 올라오는데 다 힘을, 비료 성분이 다 됐지 않았을까 싶어 가지고 추비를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추비는 질소 비료 46%짜리 요소 비료를 선택했습니다. 이렇게 구멍을 파가지고 구간 구간 이렇게 파가지고, 그리고 보시면은, 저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둘 중에 하나를 그냥 뽑으려고 하니까 옆에 거를 좀 망가뜨릴 것 같아서 저는 이놈을 갖다가 하단에 가위를 넣어 가지고 가위를 더 이렇게 잘라버려. 딱 넣어 가지고 밑에 뿌리까지 잘라버려. 요렇게 좀 바짝 넣어 가지고 잘라버려. 그럼 밑에서 다시 올라올 수는 있는데 올라오면은 그놈을 다시 밑에 한번 더 잘라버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한 개만 놔두고, 약간 아쉽지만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개라도 좀 잘 키워보자. 이렇게 좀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가지고 좋은 걸로 잘라버려. 자, 이런 식으로 두 개에서 자, 한 개만 남기고 이리 좀 자르니까 약간 공간이 좀 헐렁해졌어요. 이렇게 쭉 가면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라버릴 겁니다. 한 자리 한 곳에 한 그루만 남겨놓고 이렇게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옥수수가 심은 지 한 달 정도 됐다라고 하면 추비를 이렇게 주어가면서 저는 선택을 한 그루에, 한 곳에 한 그루만 선택을 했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두 그루씩 이렇게 지금 있는데, 한 그루에 한 곳에 한 그루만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각자 텃밭이기 때문에 자, 나는 두 그루를 가겠다, 뭐 세 그루를 가겠다, 뭐 이러면 자기 나름대로 그냥 가면 돼요. 뭐 꼭 뭐 한 그루가 뭐 한 그루만 뭐 심어 놓는다 그래서 그러면 잘 되란 보장도 없고, 자기 적성에 맞게 자기가 이제 재배하기 쉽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텃밭에 옥수수 추비를 한 달 만에 이렇게 줬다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